현대그룹의 고 정주영 회장님이 젊었을 때 서울에 가다가 큰 강을 만났습니다. 하지만 돈이 한 푼도 없어서 나루터에서 하루 종일 앉아 망설였습니다. 그러다 용기를 내서 마지막 배에 올라탔습니다. 목적지에 도착해서 돈이 없다고 말하자 사공이 뺨을 한 대 후려쳤습니다. 뺨을 얼얼하게 얻어맞은 정주영은 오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진즉에 맞을 걸 그랬네. 에휴. 예, 지가 볼 적에는 길이 없으면은 길을 찾으면 되는 거고, 찾아도 없으면은 길을 만들어야지. 뭐라고? 해보기나 했어?
한 시대를 풍미하며 유쾌한 인생을 살다간 고 정주영 회장님의 삶을 보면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배짱으로 밀어붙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. 마음의 불안과 우울은 할까 말까 망설일 때 슬그머니 들어옵니다. 두려움 없이 들이대버리면은 걱정, 근심, 두려움, 우울감도 다 사라져버립니다.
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해내는 법이지, 의심하면은 의심하는 만큼밖에 못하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은 영원히 할 수 없는 겁니다. 지가 볼 적에는 예, 길을 찾을 때는 지가 볼 적에는 예, 길이 없으면은 만들고, 지가 볼 적에는 예, 지가 볼 적에는 예, 지가 볼 적에는 길이 없으면은 찾으면, 길을 찾으면 되는 거고, 예, 지가 볼 적에는 길이 없으면은 찾으면 되는 거고, 찾으면 없어도 확 그냥 예, 지가 볼 적에는 길이 없으면은 찾으면 되는 거고, 예, 예, 지가 볼 적에는 길이 없으면은 찾으면 되는 거고, 길이 없으면은 길을 찾으면 되는 거고.
지가 볼 적에는 길이 없으면은 차, 길을 만들면 길을 찾으면 되는 거고, 지가 볼 적에는 길이 없으면은 길을 찾으면 되는 거고, 찾아가지고 없으면은 길을 만들면 되는 거지. 그냥 그놈의 자식이 정말 그러니까 지가 볼 적에는 길이 없으면은 길을 만들면 되는 거고, 만드는 게 찾으면 지가 볼 적에는 지가 볼 적에는.